다들 눈치채셨을 게스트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미니미즈, 톰과 제리, 토니 몬타나와 대체 불가. 단어만 나열했을 뿐인데 머릿속으로 우리 둘의 영상이 스쳐 지나가는 듯하네요. 목소리가 탐나는 이 남자. 요 근래 제가 인정하는 방젤웃 멤버 지민씨. 어서오세요, 지민씨.
안녕하세요. 어, 잘하시네요. <laughs> 아우, 슈가 씨 잘하시네요.
프로 디제이 같죠? 저랑 지민씨가 왜, 왜 미니 미니 미니미즈로 불리는 거죠?
네네. 네. 어,
미니 미니는 뭐 제가 민씨고 지민이니까 뭐 미니 미니인 것 같은데, 미니미즈라는 거는 약간 작은 <laughs> 키 때문에 이렇게 불리는 건가?
네. 네. 음, 뭐, 알, 알고 계시잖아요, 사실은.
사실 저는 이제 평균에 살짝 올라가 있고, 대한민국 평균 키가 한 백삼십, 아, 백칠십삼 점 육팔 막 그 정도 되는데 저는 백칠십사죠.
네. 아, 저도 뭐 평균. 네. 아, 저는 딱 평균 키에 걸려요, 저도.
아, 그럼 뭐 <laughs> 아니에요.
되게 무시하는 발언 같은데요.
제가 뭐, 제가 뭐 지민 씨를 무시할 게 있습니까?
네. 네.
근데 <laughs>
슈가 씨와 제가 아마 제가 알기로는 영 점 몇 센치 차이 나는데 이런 걸로 막 그러지 맙시다.
아, 그 저기 그 밀리, 예, 밀리미터로 가야 되죠.
음. <clears throat>
음, 미니미즈로 불린다. 어, 우리가 그렇게 불리는구나.
네, 그렇, 그렇다고 하더라고요, 저희가.
<laughs> 그래요. 네.